자, 오늘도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이슈는 뭐냐, 바로 엠지 조폭 이슈입니다. 사진 속 조폭들이 공이 년생이라고 하는데 전혀 스물한 살처럼은 안 보이는데 이 엠지 조폭이라 불리는 사람들이 대체 무슨 짓을 했을까요? 조폭 사건을 수사하던 검찰이 폭력 조직원들의 인별그램 등 에스엔에스 수색을 통해 확보한 사진입니다. 보시면 유흥주점에 모여서 거하게 술판을 벌이는 모습이죠. 이 에스엔에스 사진 아래에 보시면 전국구 별들이라는 설명과 함께 좋아요까지 팔십이 개나 달렸는데 이 사진에 좋아요 누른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인지 대충 예상이 되네요. 화면에 보이는 건 조직원 중에 누군가의 인별그램 스토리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보시면 남자 여럿이서 웃통을 벗고 문신을 드러내고 있죠. 전국구 깡패가 되려면 인맥이 넓어야 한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이 자리에 모인 거라고 합니다. 또 보시면 일반 식당인데도 불구하고 또 옷을 벗고 춤추고 있죠. 참 가게 사장님은 어떠셨을지 안쓰러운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심지어 공이 년생 조폭들이 식당에서 패싸움도 벌였고, 정말 전국회니까 경기권도 있을 거고 충청권, 강원권 뭐 다 있겠죠. 근데 경기권하고 충청권하고 시비가 붙어서 술집에서 패싸움이 났다고 하는데 서로 맥주병으로 머리 가격하고 상해를 입혔다고 합니다. 문제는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다가 크게 다치는 것도 당연히 안 되겠지만 식당 집기류 등도 부셔서 업무 방해죄 성립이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본인들끼리만 싸우는 게 아니라 지나가는 행인들한테 시비 걸고 폭행하는 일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문제가 심각해 보이는데 한 조직은 이백이십억 원 규모의 도박 사이트까지 운영을 했어요. 여기서 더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아동 청소년의 성착취물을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 악행은 여기서 끊이지 않고 검찰을 에스엔에스에서 조롱까지 했다고 합니다. 엠지조폭들이 뉴스 캡처본을 본인들 단체방에 올리면서 비속어를 쓰면서 해당 부장검사를 조롱하고 웃고 있죠. 또 자신들의 조직이 박살이 났다, 어떤 사진 속 멘트에 대해서는 뭐가 박살이 났다는 거냐면서 화를 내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결국에 이 엠지조폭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에는 엠지조폭들 중 예순여섯 명이 검거가 됐고 그 중에 주요 가담자 여덟 명은 구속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 공이 년생 조폭들은 각종 범죄 단체에서도 막내라고 해요. 그러면서 경찰청에서도 엠지 조직 폭력배들이 앞으로 연대를 확장해서 전국구로 커간다면 앞으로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신규 엠지 조직의 배후단체까지 철저히 수사해 사회 불안을 야기하는 이런 범죄 조직을 해체시키는 등 엄정 대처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제발 조폭들이 세상에서 사라졌으면 좋겠고, 문신은 뭐 할 수도 있지만 문신한 의미 자체가 사람들한테 위협 주려고 하는 거고 동물처럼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약한 사람들 괴롭히고 협박하고 그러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뉴스에서 신준호 부장검사님 화내는 모습을 보는데 저 역시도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도대체 저 친구들은 무엇을 위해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 해드리기 위해서 시청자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뭔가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이 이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 겨울철 한파, 이상기후 관련 기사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누군가에게는 안 좋은 소식이지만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럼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십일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반도체, 즉 에이아이 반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반드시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뉴스를 통해서 알게 되셨을 텐데, 이런 에이아이 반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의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을 한다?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주식은 뭘까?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부자들이 봤을 때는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그만큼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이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결코 흘려보내지 않는다, 이렇게 매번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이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번에도 공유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에이아이 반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 제주 반도체라는 종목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십일월 이일 날 장시작 후에 정부 글로벌 스타팹리스 집중 육성 사업자 선정부터 삼백조 규모의 세계 최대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 소식과 함께 미리 매수 정보를 드렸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안내드린 십일월 이일부터 시작해서 제주 반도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까지 한 달 만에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을 해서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이때 당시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주 반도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하지만 기회는 끝나지 않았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돈이 되는 이슈가 겨울 한파 관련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작년에도 날씨가 갑작스럽게 추워지자 도시가스 매출이 급증하면서 도시가스 관련주가 급등을 했었죠. 올해는 북극의 여파로 작년보다 더한 초역대급 한파가 온다라고 하는데, 이럴 때 관련주를 미리 알고 계셔야 역대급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똑같이 문자 주시되 한파라고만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한파 관련된 종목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두 배 이상 크게 뛰어오를 가능성이 높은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종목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는 재미도 느껴보시고 연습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아버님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자녀분들에게 힘들게 항상 일만 하지 말고 이런 걸로도 한번 돈을 벌어서 좀 여유롭게 살아봐라 라고 도움을 주실 수도 있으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요, 이 종목 나도 이번에 좀 궁금하다, 나도 수익을 한번 내볼 수 있을까 하시는 분들 누구나 상관없습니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항상 남겨두고 있죠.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간단하게 뭐라고? 한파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한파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고 있는데, 이렇게 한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난번처럼 제가 두 배에서 세 배까지 급등할 수 있는 대장주 종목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지금 바로 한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제 수익 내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수익 내시면 항상 이렇게 영상마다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의 반응을 같이 한번 보시면, 신준호 부장검사님 응원합니다. 제발 조폭들 씨를 말려주세요. 성실하게 법을 지키며 착하게 국민들을 위해서라도 너무나 힘드시겠지만 부장검사님께서 애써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고, 마지막으로 신준호 부장님 같은 검사가 있기에 대한민국이 밝습니다. 조폭만큼은 영원히 판칠 수 없는 세상을 만들어주세요. 이런 의견을 남겨주셨습니다. 저 역시도 같은 마음이고 오늘도 제가 드리는 마지막 한마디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한마디는 뭐다?